최강희 감독님 시절의 작공축구는 스트라이커가 누구였습니까? 이동국, 에두, 김신욱, 이종호, 이승열, 그냥 태극마크를 달고 있는 국가대표급 스트라이커가 있었고요. 지금 닥공축구를 똑같이 하고 있는데 지금 스트라이커 봐보세요. 누구냐? 티아고예요. 박재용 선수가 나와요. 아니, 스트라이커 풀 자체가 다른데 어떻게 좋은 성적이 나. 이제 전북 현대 이야기인데, 이제 단 감독님이 여러분 멋있으세요. 왜 멋있냐면은 전북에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고, 먼저 이제 구단에다 이별을 요청했다라고 합니다. 페트레스쿠 감독이. 그래서 루마니아 영웅의 마지막은 당당했다. 이제 페트레스쿠 감독이 결단했습니다. 제주 원정을 마친 뒤 식사까지 걸으면서 고민한 그는 결국 팀의 클럽하우스로 복귀한 4일 회복 훈련에 앞서 이도현 단장에게 미팅을 따로 요청을 했고, 1시간가량의 대화에서 사퇴 의사를 직접적으로 전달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팀의 변화가 필요하다. 내가 떠나는 게 맞다 라는 게 요지였고요. 선수들에게는 이제 라커룸 미팅에서부터 너희들이 힘들어하지 않아도 된다. 정말 지금까지 잘 싸워줬다라면서 먼저 선수들에게 이별을 암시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좀 슬프고 멋있는 거냐면은, 이 감독님은 성적이 지금 안 나오고 있는 이 시점에서 결국에는 내 탓이라는 거를 생각을 했고, 그다음에 제주 경기 라커룸 미팅에 앞서서도 먼저 이미 사퇴에 대한 생각을 어느 정도 굳히시고 경기를 준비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한테 미팅에서도 너네들이 힘들어하지 않아도 되고 결국에 정말 잘 싸워줬고 나는 이제 떠날 준비가 어느 정도 됐다. 요거를 좀 미리 암시했다라는 것 자체가 요 감독님이 얼마나 사람으로서 진정성이 있으신 분인가. 정말 이 얘기는 하기 싫은데 클린스만 같은 감독들과 비교했을 때는 정말 사나이답다. 진짜 클린스만은 떠나는 그날까지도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준 적이 없는데 이 감독님은 적어도 전북을 위해서는 진심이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이 외국인인데 클린스만이랑 비교가 돼요. 클린스만은 뭐 떠날 때까지도 그냥 마지막까지도 우리나라 언플하고 마지막까지도 어떻게든 막 떠나는 마당에 우리나라 까기 시작하고 이 이상한 짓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 사람은 지금 전북에서 계속 거주도 했고요. 전북 팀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제가 떠나는 마당에 뭐라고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후에 이 과정은 빠르게 좀 진행이 됐다라고 해요. 페트레스쿠 감독은 5일 오전 팀 훈련을 마친 뒤 이 단장을 다시 만나 결별에 합의를 했고요. 그리고 선수들은 여기서 처음 감독의 입장을 접했습니다. 신병 정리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 아직 클럽하우스에서 머무는 페트레스쿠 감독은 마지막까지 팀을 배려했다라고 합니다. 7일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강원FC와의 6라운드 홈경기 참여는 코칭 스태프를 위해서 마다했고, 선수들과 우연한 접촉조차 피하기 위해서 아예 자기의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심신이 몹시 지치고 위축돼 있을 때 용기 있는 결정을 내린 페트레스쿠 감독의 마지막은 결코 초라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감독님이 강원과의 홈 경기를 앞두고도 그 클럽하우스에서 자기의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결별에 대한 기사가 강원 전에 뉴스에 나왔고요. 그래서 여기서 혹시나 감독님이 오늘 경기 어차피 본인이 지도를 안 하는데 계속해서 막 숙소 돌아다니면서 선수들이랑 마주치고 다른 코칭 스태프랑 마주치면은 이게 팀이 어수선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냥 방에서 안 나오고 끝까지 본인의 임무를 완수했다. 이렇게 이제 좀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떠나는 멘트가 뭐였냐면은 아시아 최고의 팀에서 최고의 선수 그리고 팬과 함께 호흡할 수 있어서 행복한 나날들이었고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북현대 감독으로서 지난 경험과 시간, 팀에 대한 애정은 가슴속에 소중히 품고 고국에 돌아가서도 전북현대를 꾸준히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단 페트레스쿠. 야, 근데 나는 그니까 전북의 DNA를 계승한 감독은 맞아요, 이 사람. 아니 그니까 지금까지 전북현대 팬들이 그 원하던 지도자 뭡니까? 닭공 축구잖아, 닭공 축구. 성적이 안 났을 뿐이지 나는 이분이 공격적인 축구를 하지 않았냐라는 그 말에는 절대 반대의 의견을 못 던지겠어요. 아, 진짜 재밌는 축구했고 우리가 맨날 우스갯소리를 말하지만 전북현대 경기 기다린다, 우리 전북현대 경기 기대된다라는 말을 맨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재밌잖아. 근데 무슨 말 하고 싶냐면 제가 왜 이 축구가 안 되냐 라는 의문사를 던졌을 때 제가 아까 똑같이 말씀드렸잖아요. 봐보세요. 최강희 감독님 시절의 작공축구는 스트라이커가 누구였습니까? 이동국, 에두, 김신욱, 이종호, 이승열, 그냥 태극마크를 달고 있는 국가대표급 스트라이커가 있었고요. 지금 닭공축구를 똑같이 하고 있는데 지금 스트라이커 봐보세요. 누구냐? 티아고예요. 박재용 선수가 나와요. 아니 스트라이커 풀 자체가 다른데 어떻게 좋은 성적이 나. 닭공축구는 똑같이 계승을 하고 있다니까. 근데 이선은 풍부해요. 뭐 성민규, 문선민은 다 있어요. 근데 진짜 한 시즌에 막 10골 이상 넣어줄 거라는 확신이 드는 공격수가 누가 있냐 봤을 때 없어요. 아니 재료가 없는데 어떻게 닭공축구를 해. 그러니까 내가 광주FC를 이끄는 감독님한테 재료 탓하는 게 아니잖아요. 광주는 애초에 감독의 전술적인 역량이 있어서 정말 압도적인 팀이고요. 전북은 밀어줄 수가 있잖아요. 재정적으로 좋은 스트라이커를 사올 수가 있고. 근데 이번 시즌에 좋은 스트라이커 영입이 지난 10년 전에 최강희 감독님이 닭공 축구할 때에 비해서 너무나도 빈약하다, 멤버가, 스트라이커가. 그래서 울산 현대, 우리가 흔히 말해서 현대가 더비, 전북 현대 라이벌인 울산 현대를 봐보세요. 적어도 울산 현대는 여러분 원톱 스트라이커에 지금 현 시점 국가대표인 주민규가 있고요. 최근 몇 년 동안 K리그 득점왕 타이틀을 제일 많이 딴 선수입니다. 그리고 2번 공격수에 마틴 아담이 있어요.
그리고 3번 공격수에 강원 FC 시절에 정말 좋은 활약을 해서 벤투 시절에 국가대표 차출까지 됐던 김지현이 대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이런 팀 스쿼드를 갖춘 팀이랑 전북 현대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이 닥공축구를 지향하는 페트레스쿠 감독님한테 어떻게 보면 조금 지원이 아쉬웠던 게 아닐까. 물론 이선자원은 세요. 뭐 아직 복귀하지 않은 권창훈 선수도 있고 송민규, 문선민, 이동준, 더 뒤쪽에 가면 김진수, 김태환 뭐 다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 닥공축구의 마침표를 찍어줄 수 있는 스트라이커가 너무 빈약한 거는 사실이다. 근데 뭐 이런 것들을 다 떠나서 어쨌든 1승도 못한 거는 여러분 사퇴를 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쨌든 지난 최강희 감독님 이후로 이 K리그 안에서 그나마 전북 팬들에게 재미있는 축구를 안겨줬던 감독이 누가 있냐라는 걸 봤을 때는 저는 페트레스쿠밖에 없다 생각해요. 김상식 감독님, 그 다음에 뭐 김두현 감독 대행 요렇게 있었잖아요. 근데 김상식 감독님 때도 축구가 이렇게까지 재밌진 않았어요. 좀 더 수비적인 축구를 하기도 했고, 그리고 좀 더 막 그런 축구를 하다가 결국에는 승점도 못 사니까 버스가 막히기 시작하고 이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김상식 감독이 나오고 났는데 김두현 감독 대행이 왔을 때도 축구 자체가 재밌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좀 더 루즈하고 수비적인 축구를 했는데 승점은 좀 잘 들고 왔었고, 그래서 저는 이 페트레스쿠가 진짜 티아고 원망 좀 많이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감독들이 여러분 뭐 잘리거나 하면은 잠자려고 베개에 딱 기대잖아요. 지금 페트레스쿠 감독은 누가 먼저 떠오르는지 알아요? 페널티킥 놓친 티아고 얼굴이 먼저 떠오를 거예요. 아니 티아고가 자기한테 온 찬스 반 이상만 넣어줬어도 여러분 이번 시즌에 이 감독님 지금 굿바이 인사 안 하고 있어요. 결국엔 이 감독 내보낸 가장 큰 주요 요인은 티아고예요. 걔가 50% 이상의 득점만 했었어도 이 감독이 굿바이 <laughs> 이 포스트 안 띄운다고. 물론 뭐 그 선수를 뛰킨 게 감독이니까 감독이 누구 탓을 할 수는 없죠. 근데 <laughs> 야심차게 영입했던 티아고가 너무 골을 못 넣어준 것도 좀 있다. 그리고 에르난데스도 오자마자 다친 것도 좀 컸고, 그리고 뭐 아챔에서라도 그래도 만약에 이겼더라면은 우리가 할 얘기가 있는데 아챔에서도 결국 현대가 더비에서 80억이 걸린 경기에서도 졌고, 그렇기 때문에 뭐 아름다운 이별이라면 아름다운 이별이죠. 이별을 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버지는 지금 현재 뭐 들려오는 뉴스들에 의하면은 단버지가 이전에 대한민국에 오기 전에 소속되어 있었던 클럽이 클루지라는 그 루마니아 축구팀이 있는데 거기서 다시 뭐 단버지를 원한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루마니아 내에서는 단버지에 대한 이 입지가 좋기 때문에 루마니아 가서 다시 한번 뭐 그 팀을 이끌면서 좋은 성적을 좀 내는 것도 한번 생각해볼 만하지 않을까. 클루지는 여러분 루마니아 리그에서 전북 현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루마니아 리그에서 가장 강한 팀이에요.
그래서 유로파리그도 나가고 가끔 뭐 챔스 조별 예선까지도 나가는 경우가 있고 하기 때문에 그냥 본인의 조국으로 돌아가셔가지고 본인의 색깔에 맞는 팀에서 잘 하는 것도 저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 근데 감독님 가실 때 그 보아텡이랑 페트라섹 다시 한번 데려가세요. 아니 그 두 친구 어떻게 해요? 좀 데려가세요. <laughs> 아 진짜 감독님 미치겠네. 그래서 데려가야 우리가 새로운 용병을 두 명을 살 거 아니야. 전북도 용병 쿼터가 다 차 있잖아 지금. 아무튼 근데 전북이 현재 지금 여러분 아시아 쿼터도 없죠. 원래 전북이 항상 일본 선수들 잘 썼잖아요. 근데 이번 시즌 아시아 쿼터가 아무도 없는 상황이죠. 뭐 쿠니모토, 아마노 준 다 떠났죠. 그러니까 전북이 이번 시즌에 영입이 막 이렇게 엄청 잘 된 건 아닌 게 아시아 쿼터도 영입을 안 했잖아, 일본 선수들. 봐봐 여러분, 울산은 아시아 쿼터 쓰잖아요, 일본 선수. 그러니까 이게 좀 선수 영입이 있어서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열리게 될 K리그 일정을 우리가 좀 다 같이 한번 봐보면요 여러분, 소파스코어 기준으로 저번 라운드 베스트 11이 나왔고요. 뭐 골키퍼의 이창근 골키퍼, 3백의 윤석영 선수, 송주훈 선수, 김태환 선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비형 미드필드 뭐 발로세비치, 공미의 이상원, 그 다음에 오베르단, 왼쪽에 임상협 선수, 오른쪽에 두현석 선수, 투톱에 일류첸코랑 이동경 선수가 저번 라운드 베스트 11 소파스코어 선정으로 나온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열리게 될 예정인 지금 K리그 경기들은 전북과 광주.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있죠. 왜냐하면 아직까지 승리가 없는 전북, 그리고 5연패 위기에 지금 처해 있는 광주. 그러니까 벼랑 끝에 있는 팀들 간의 벼랑 끝 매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서울과 포항, 이거는 뭐 김기동 감독님의 친정팀과의 또 매치이기 때문에 포항이 지금 리그 1위에 올라와 있고, 또 서울은 어떻게 보면 이번 경기 이기면 또 상위권으로 다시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경기라서 재밌는 경기가 좀 이루어질 것 같고, 린가드도 이번 경기에 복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울산과 강원, 강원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최근 경기들에서 지지 않고 또 연승을 달리고 있는 걸 보면은 울산이 최근 경기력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강원을 상대로 좀 힘든 경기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먼저 예상을 좀 해보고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고, 제주랑 김천은 김천이 워낙 상승세를 타고 있긴 한데 항상 제주 원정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떻게 될지 좀 예측이 많이 힘들고, 수원FC랑 대전, 이 경기는 이제 벼랑 끝, 이게 진짜 벼랑 끝 매치예요 여러분. 광주보다 더 벼랑 끝에 있는 팀이 대전이기 때문에 수원도 지금 최근 몇 경기에서 승리를 못 가지고 있고 경기력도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하이스플릿에서 떨어지는 이 상황이고, 수원과 대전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이승우가 댄스를 출 것인가 안 출 것인가, 이것도 좀 중요할 것 같고, 인천과 대구도 그냥 카운터 어택을 누가 더 잘 치냐가 지금 두 팀의 대결이라서 이것도 뭐 보실 분들은 또 재미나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인천도 지난 경기 졌고요. 대구는 지금 최근 계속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그래서 김기동 감독의 친정팀과의 경기, 그리고 아직 리그 승리가 없는 적과 4연패에 빠진 광주의 대결, 그 다음에 불안한 입지를 가진 수원과 대전의 대결. 그래서 제가 페트레스쿠 감독이 나가가지고 좀 궁금한 게 있어서 K리그 데이터들을 몇 개 봤는데, 일단은 K리그에서 가장 빅찬스를 많이 만들어낸 팀이 여러분 인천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포항이랑 전북. 그러니까 전북이 빅찬스를 K리그 내에서 세 번째로 가장 많이 만들어냈어요. 근데 전북이 1승이 없다는 거는 이제 선수들도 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laughs> 생각을 하고요. 인천이 빅찬스를 은근히 많이 만들어냈더라고요. 그리고 포항도 뭐 리그 1위에 있다 보니까 빅찬스를 은근히 많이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big chance missed, 그래서 빅찬스에서 득점을 하지 못한 top3 팀을 보면은 일단 인천이 가장 많은 찬스를 날려먹었고요. 그 다음이 전북이에요. 전북이 빅찬스에서 9번의 빅찬스 미스를 기록을 했고, 포항도 많은 찬스를 창출했으나 또 많은 기회를 놓쳤다. 요걸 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상위권에 있는 팀들 대부분이 지금 여기 빅찬스 기록에 보면 상단에 올라와 있는데, 전북만이 유일하게 이례적으로 리그 가장 꼴찌에 있는데 big chance making 순위에 올라와 있다는 걸 좀 신기하게 봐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진짜 신기한 거예요. 봐보세요. 포항이랑 인천은 애초에 리그 순위가 나쁜 팀들이 아니니까 이 데이터적으로 빅찬스가 가장 많은 팀 순위에 올라와 있을 수 있어요. 합리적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K리그에서 한 번도 못 이긴 팀이 이 빅찬스 순위에 올라와 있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선수들 반성 좀 해야 된다. 아니 감독이 골 넣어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찬스 만드는 것까지는 감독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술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결국 골은 선수들이 넣어야 되는데 찬스를 만드는 전술을 심으면 뭐하냐는 거야. 골을 못 넣는데. 아무튼 꼴찌를 하고 있는 팀이 빅찬스 순위에 올라와 있는 거는 조금 이례적인 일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이제 오늘 K리그 컨텐츠를 한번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